우리 안가에는 지금 한국에 가 돈을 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야, 우리 한국에서 한 10년 벌면 뭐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지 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유미의 방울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또 귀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laughs> 네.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귀한 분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 유미의 단짝, 네, 박주입니다.
네, 우리 언니를 또 귀하게 모셨는데, 네.
네. 네. 오! 그렇죠. 네.
네.
게스트지만 유도합니다.
네, 언제 한국에 오셨어요?
아, 갑자기?
네.
네.
언제 한국에 왔어요? 아니, 저는 알고 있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모르시니까.
<laughs> 음, 음. 네, 저는 2012년에. 네, 아, 한국에 도착한 게 2012년.
2012년이에요? 2012년.
네, 출발은 그 전해죠.
2011년도.
11년도에 했죠.
근데 북한에 있을 때, 뭐 하다가 탈북을 하고 어떻게 하다가 탈북을 하게 됐어요?
음. 아, 북한에 탈북하기 전에는 북한에서 밀수했어요.
음. 음.
보따리 밀수. 뭐 대형 밀수가 아니라 그냥 보따리 밀수를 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남조선을 알게 돼서 그래가지고 한 번도 잡히지 않고 그냥 조금 그만하면 무난하게 한국에 왔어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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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있을 때 혜산이잖아요, 집이.
그쵸, 양강도.
네.
맨날 감자처럼 생겼다고.
그러니까요. 예.
네.
그 혜산이라는 곳은 굉장히 탈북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그게 일단은 지리적으로 봤을 때 중국하고 장백현하고 제일 가깝고 또 이렇게 폭이 좁아요.
음. 음.
압록강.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황해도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도 양강도 혜산까지 국경에 왔다가 이렇게 넘기는 건데 정말 좁아요.
그쵸. 음.
그냥 여의 땅 하고 뛰어오면 몇 초면 넘어가요.
그러니까. 압록강이 진짜 그 강폭이 굉장히, 예, 작긴 하더라고요.
음, 이게 엄청, 그러니까 신의주 쪽의 강은 막 이렇게 바다처럼 우리나라의 대동강처럼 넓은데 그 양강도 같은 경우는 폭이 넓은 데도 있지만 이렇게 밀수꾼들이 많이 이용하는 데는 폭이 좁아서 거기가 완전 밀수 코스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쪽으로 해서 넘어왔죠. 좀 쉽게 넘어왔죠.
음. 음. 근데 밀수를 하다가 중국도 아니고 보통은 중국을 이제 왔다가 한국으로 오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경유해서는 왔지만 바로 한국에 오겠다 하고 탈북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밀수를 국경에 살다 보니까 밀수를 했는데 우리가 밀수를 하자면 중국 파트너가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있어야 우리가 전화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국경에 살다 보니까 이제 고난의 행군을 겪으면서 이제 밀수꾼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밀수를 하던 사람이 중국 전화기를 저한테 줘요.
그쵸. 음. 음.
왜냐면 파트너한테 강에 나와서 목이 빠지라 소리칠 수는 없고 하니까 그래서 그 파트너하고 5년 동안 밀수를 해서 물건을 주고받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은연중 막 전화하는데 우리 안가에는 지금 한국에 가 돈을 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안가에가 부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이면 남조선 말합니까?
예.
그런데요.
예.
그러니까 조선족 아저씨들은 남한이란 말을 안 해요.
음. 음.
한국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안산이라는 데서 일을 하는데 돈을 엄청 잘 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딱 내리를 스치는 게 북한 주민들이 생각했을 때 중국은 천국이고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인데 중국에 사는 사람이 한국에 가 돈을 번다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근데 한국에 가 돈을 벌면 어느 만큼 법니까?
그렇죠.
내가 물어보니까 야, 우리 한국에서 한 10년 벌면 뭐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지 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동기부여가 되고 또 아들이 있는데 북한이 또 전기가 안 오잖아.
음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맨날 지금 그 일석이 예, 살이 그 삐지 나 있잖아요.
예예. 일석이. 예. <laughs> 네.
호박이. 네, 걔가 맨날 어두운 집에서 엄마 오기를 막 기다리고, 그러니까 그냥 여러 가지가 복합이 됐죠.
음. 음.
조금 나도 한국이라는 데 가서 불 밝은 곳에 가 좀 살고도 싶고, 나는 여기서 이미 다 이렇게 살았지만 저 아이만큼은 조금 좀 밝은 세상에서 키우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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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그 언니는 탈북을 뭐 배고파서 탈북하고 이런 것보다는 애 아들의 미래를 생각을 해서 그래서 큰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밀수라는 게 우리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막 TV에서 보이는 밀수면 와, 돈도 많겠다.
음. 음.
전혀 아니에요. 물론 뭐 차판들이래 해서 큰 대형 밀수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국경 연선에 사는 북한 주민들은 대부분 다 또아리 밀수예요.
음. 음.
근데 정말 힘들어요. 그 이제 정말 투기업인데 그 물건을 다 떼우면 내 본전을 다 잃어요.
음.
그리고 밀수를 한번 하자면 중국 사람이 나오기를 기다리자면 그 영하 30도 그 얼음판의 눈 속에 1시간, 2시간 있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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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힘든 거기 때문에 제가 그때 생각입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까?
음.
물론 이제 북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시장에 나가 떼대기 하는 삶은 안 살았어요.
음.
그래 나름 또 국경에서 살다 보니까 밥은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됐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까?
음.
그래서 저는 좀 반반이었어요.
그렇지. 음.
생활고가 50%, 아이의 미래 뭐 이런 것들이 50% 이렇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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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북한에서 뭐, 막 굶고 살지는 않았지만 대한민국으로 오기로 결심을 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삼국을 걸쳐서 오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 거쳐서 오면서 가장 뭐 위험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지 않았을까요?
삼국을 일단 저는 중국에 와서 몇 개월 살았어요.
음, 음, 어,
7개월, 8개월? 근데 그게 좀 가운데 브로커를 일단은 압록강을 넘을 때 당시는 괜찮았어요.
음, 음,
그 저랑 파트너 아저씨가 저를 안아서 넘겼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건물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우니까 압록강 얼음 위로 물이 흐를 때였어요.
음, 음. 축구, 예.
그래서 그 아저씨가 고무바지를 입고 저를 안고서 제가 그때 한 40kg, 42kg, 43kg 그렇게밖에 안 됐어요.
음. 엄청 말랐었네요.
아, 지금보다 10kg가 그렇죠.
<gasps> 이렇게 또 몸무게까지 공개해 주시고.
예, 아유, 괜찮아요. 뭐, 갱년기도 공개했는데요, 뭐.
<laughs> 예.
그래서 <laughs> 그때 아저씨가 저를 안고 넘어와서 그렇게 넘어왔는데, 실제로 이 아저씨는 브로커하고 선이 없었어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또 좀 역사가 긴데, 이거는 좀 개인 정보여가지고.
음,
근데 그래서 제가 원치 않게 천진이라는 도시에 들어가게 됐어요.
음,
왜냐면 그 국경에 있는데 너무 그 집에서 불안해하는 거예요.
음, 음.
언제 잡힐지 모르고. 그래서 서시장이 있는데 그 아파트에 숨어 있었어요.
연길서시장.
예, 연길 서시장.
예.
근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사람이 강아지도 막 숨 쉬려 막 바깥으로 다니는데 내가 맨날 그 4층에서 갇혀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번은 시장에 나가고 싶다고 하니까 그 집주인이 그러는 거예요. 너는 누가 봐도 북한 사람 같지 않다.
음, 음, 음,
피부도 하얗고 고생하게 안 생겨서. 그래서 그 집 딸이 옷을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뒤축이 높은 가죽 거두를 신고, 그리고 전화가 안 되는 핸드폰 있잖아요.
구두. 음, 예.
고장난 거. 그걸 형식상 지고 다니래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전화가 있는 사람으로.
어, 응, 어, 어,
그래서 그 따그다기를 핸들핸들 지고 다녔는데 그 폴리스라는 그 사람만 마주와도 갑자기 이게 심장이 얼음이 딱 되는 거예요.
응. 그쵸.
그런데도 이제 표현을 안 하고 그냥 지났는데 누구도 저를 단속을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냥 외국에서 온 사람, 그러지 않으면 중국에도 신장족이 있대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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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장, 예, 신장, 그러니까 예, 소수민족이 많은데 신장 사람들이 저처럼 생겼대요.
부족이 많잖아요. 예, 소수민족이.
그러니까 그냥 신장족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 예.
그래서 중국에서 그 좀 브로커를 잘못 만나서 저희가 국경에 못 있고 천진이라는 도시를 들어갔는데 저는 위험했다기보다는 제일 힘들었을 때가 말을 모르잖아요.
음,
근데 제가 조금 환자다 보니까 거기서 아팠는데 약을 사 먹어야 되겠는데 약국은 갔어요.
그렇죠. 어, 어, 음, 예.
이렇게 새빨간 블루스 표시한 데를 찾아갔는데 약을 사야겠는데 제가 중국말을 모르는 거예요.
응, 응, 어, 어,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한테 이렇게 머리를 막 치면서 나 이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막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는 안 통했는데 그 사람이 막 뭐라고 물어보는데 내 느낌에 너 어느 나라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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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 한국, 한국 하니까 어, 한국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예.
한국 사람이라고 막.
예.
그래서 내가 이거 하니까 토통 토통 하는 거예요.
음.
내 느낌에 머리 아프다.
음음.
그래가지고 그때 아플 때 그러니까 말을 모르니까 내가 약을 사 먹거나 그런 것들이 힘들어서 야, 진짜 말을 못하는 사람들의 그 심정을 예, 그때 제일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음. 맞아요. 음. 그러면 태국으로 오셨다 그랬죠?
그렇죠.
음, 라오스로 해서 라오스를 해가지고 이제 올 때 그때 막 그 악어강인가 걷는다 그랬잖아요.
라오스를 해서. 음, 음. 아, 그렇죠.
그럴 때 위험한 적은 없었어요?
아, 그때는 그 보통 루트가 그래요.
음,
전체적이진 않지만 몽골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캄보디아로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중국, 라오스, 태국을 걸쳐서 80%가 들어오는데 그때 그 중국 국경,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땅이 얼마나 넓은지 2층 버스를 타고 2박 3일을 가는 거예요.
예, 예. 음, 아,
2박 3일 가는데 브로커 아저씨가 <laughs> 버스에서 내려서지 말래요.
예. 그 2층 버스 계속 누워서 가야 되잖아요.
예, 누워서 가는 데다가 버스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냄새가 너무 센데 브로커 아저씨가 내려서지 말래요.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화장실이 차서 그것도 쓰지도 말래요. 그래서 어느 정류소 같은 데 왔어요.
음, 음.
우리나라로 말하면 휴게소 왔는데 그 중국 한족 아저씨인데 중국말을 해요.
휴게소? 예.
그랬더니 저는 알아 못 들었는데 같이 가는 언니가 야, 저 미친 새끼 우리 내려서지 말라 쟤니 그러면 야, 우리 그 밥 먹지 말고 또 입으로 싸라는 길이 막 이러면서 내려서가 거기에 경찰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 2박 3일을 버스 타고 오는데 너무 메스꺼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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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내가 화장실에 내리서는 순간에 거기에 이제 경찰을 만날까봐 뭘 먹지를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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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그러니까 약간 공포심보다는 사람이 2박 3일 동안 멀미나고 이러니까 야, 될 대로 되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
아이 그래. 이렇게 가다 죽으면 어떡하고 잡혀 죽으면 어떡하고 그 정도로 사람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야, 어, 어, 응, 음,
근데 그 피곤이 풀리기도 전에 중국 국경에 도착했는데 어떤 아저씨들이 이렇게 기다란 그 소를 딸굴 때 쓰는 회초리 있잖아요.
음, 예, 예,
그거 지고 나타났는데 이제부터 라오스를 불법으로 넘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국경에서 그러니까 요 시간을 몇 시간 동안에 넘겨서 날 밝기 전에 악어강 앞에 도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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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들이 앞에서 누가 인도를 하고 22명이 한 조였는데 뒤에서 아저씨가 이렇게 긴 회초리를 들고 우리를 딸가요.
음, 음, 음.
빨리 빨리 가라고. 예, 그래서
빨리 가라고. 근데 그 강에 악어가 있는 줄 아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강을 가기 전에 산을 넘어야 되는데 그때 그 산을 넘을 때 비가 와가지고 네 발자국 올라가면 이렇게 쭈르륵 미끄러 떨어져.
전에. 아, 응. 미끌죠. 어.
그래서 4시간인가 5시간인가 그 산을 넘어서 날이 푸른푸른 밝을 때 강이 보이는 거예요.
예.
강이 보이는데 강 전에 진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발이 푹푹 빠지는 진펄이 있는데 거기를 막 가는 저기 배가 있는데 근데 배가 그때 장마철이어가지고 물 색깔이 누런 흙탕물이 막 근데 물살이 너무 센 거예요.
그치. 예. 아, 거기 힘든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물살을 따라 쭉 가면 되는데 악어강은 이렇게 흐르고 우리 배는 이렇게 가야 돼요.
음.
무조건 올랐는데 쪽배가 있잖아요.
예.
발동기 새빨간 거 요만한 거 앞에 달고 요렇게 됐는데 사람이 하나 타니까 이렇게 흔들흔들해져요.
흔들흔들대.
그러니까 네 명, 네 명 해서 중심을 맞추는 거예요.
응. 예, 예.
근데 그때는 우리가 이게 악어강인 줄도 몰랐어요.
그렇죠.
모르고 탔는데 그 가운데 어떤 할머니가 같이 탔는데 이 할머니가 인민다닥기 대상이었어요.
모르고. 어.
너무 근심을 많이 하니까 이 할머니가 우리가 배 탔는데 야, 이 악어가 이란다.
음. 음.
악어 나온다, 제니.
음.
그러니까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이 그 할머니를 다 욕했어요.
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탔는데 왜 악어강이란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공포해. 그 다음부터 퉁퉁퉁퉁 하고 가는데 물살이 너무 세니까 배가 이렇게 이렇게 막 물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제일 놀랐던 게 우리가 탈북자들 구성을 보면 저처럼 직행하는 사람도 있지만 중국에서 살던 사람들이 있는데 살던 사람들 중에 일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녔나 봐요.
음, 음. 그쵸. 어. 예, 예.
배에 딱 탔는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저희는 그걸 보고 꼴불견이라고 했죠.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했죠.
예, 아니 눈을 바로 뜨고 어떻게든 배 뒤집어지면 헤엄칠 궁리를 해야 되겠는데 눈을 꼭 감고 기도를 하는 거야.
예. 기도를 하니까.
근데 진짜 그게 넘어가는 시간이 길진 않았어요. 내 생각인데 한 15분, 20분 정도 됐는데 내가 그때 넘어올 때 38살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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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살아왔던 38년 인생보다 더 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자꾸 넘어서 들어오니까 그리고 이 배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구명조끼를 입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어, 어. 어.
우리는 배낭만 맸어요.
왜 구명조끼를 좀 주지?
안 주던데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 무사히 넘었는데 그때 이제 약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딱 내렸는데 또 진펄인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만큼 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는 악어강에서도 악어를 보지는 못했어요.
아. 음.
근데 공포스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넘었어요.
그렇죠. 예. 진짜 그 악어강이라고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넘어가지고 오는 분들은 제일 아찔했다고, 예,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죠. 눈을 감고 왔던 것 같아요.
예.
너무 무서워서.
뭐 맞아요. 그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그렇게 무섭게 공포스럽게 한국을 이제 오려고 뭐 거기 대사관이에요?
음, 음, 그쵸.
예, 거기 들어갔다가 얼마 만에 비행기를 타셨어요?
음, 통역원이 딱 나오는데 한국말을 하는 거예요. 다 울었어요.
음, <gasps> 너무 반가워서.
네, 너무, 근데 그것도 순간이었어요.
음,
눈물이 나지 않고 그 간청해 온 수탉처럼 바닥을 봤다가 하늘을 봤다가, 그러니까 이제 바닥을
음. 내가 진짜 온 거 맞나? 어,
봤는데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이래갖고 지금은 생각하면 제가 정말 문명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때는 욕을 했어요.